블루스크린 떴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대응하세요. 갑자기 화면이 파랗게 변하고 무서운 영어 코드가 떠버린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블루스크린, 줄여서 BSOD 현상입니다. 무작정 재부팅하면 더 큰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블루스크린 발생 시 즉시 실행해야 할 3단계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블루스크린 오류 코드 확인. 블루스크린 화면 하단에는 오류 원인을 알려주는 코드가 함께 표시됩니다. 이렇게 하세요. 스마트폰으로 화면을 사진 찍어주세요. 재부팅되면 사라집니다. 오류 코드를 정확히 알고 검색하거나 전문가에게 보여주면 진단 속도가 빨라집니다. 2단계 안전모드 진입 후 원인 진단. 반복적으로 블루스크린이 발생한다면 우선 안전모드로 진입하세요. 안전모드는 최소한의 드라이버만 로드되기 때문에 문제 원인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안전모드 진입 방법. 첫째, 윈도우 전원 버튼을 누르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시작. 둘째, 고급 시작 옵션, 문제 해결, 고급 옵션, 시작 설정, 다시 시작. 셋째, F4 키는 안전모드, F5는 네트워크 포함 안전모드. 안전모드에서 할 수 있는 일, 최근 설치한 프로그램 및 드라이버 삭제, 디스크 검사, 시스템 복원. 3단계, 램 드라이버 상태 점검. 오류 코드가 메모리나 드라이버 관련일 경우 반드시 다음을 체크하세요. 램 오류 확인 방법. 윈도우 검색창에다 윈도우 메모리 진단을 검색 및 실행. 재부팅 후 자동 검사가 진행되며 문제 발생 시 보고됩니다. 보다 정확한 테스트는 memtest86 같은 무료 툴을 활용하세요. 드라이버 문제 확인 방법. 장치 관리자를 열어 경고 아이콘을 확인. 최근 설치한 드라이버가 있다면 제거하거나 이전 버전으로 롤백. 마무리 점검. 블루스크린 반복 시 이건 꼭 확인하세요. 최근에 드라이버, 윈도우 업데이트, 백신 설치가 있었나요? 신규 장치 연결 이후 문제 발생했나요? 과열, 먼지, 파워 서플라이 이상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블루스크린은 하드웨어, 드라이버, OS까지 원인이 다양합니다. 1에서 2회 발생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지만 반복되면 반드시 전문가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컴닥터는 블루스크린 발생 시 메모리, 저장 장치, 드라이버, 온도, 전원까지 통합 진단을 진행합니다. 소중한 데이터 손실 전에 빠른 조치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컴닥터에 문의하세요.